이번 달 전기, 가스요금 더 오른 거 바로 느끼셨죠? 근데 세 가지만 등록하면 자동으로 할인됩니다. 생활비 아끼고 싶다면 지금 구독, 좋아요 먼저 눌러두세요. 진짜 돈 되는 정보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에너지 캐시백. 이건 진짜 놓치면 손해예요. 전기만 조금 덜 써도 현금 캐시백 들어오는데 미리 사전 등록해야만 적용돼요. 요금 오르기 전에 등록하면 기준 사용량이 낮게 잡혀서 캐시백 받을 확률이 더 높아져요. 두 번째, 가스요금 사회배려 할인. 기초수급 차상위 아니어도 일 인 가구, 올해 소득 변동 있었던 분들 다시 신청하면 월 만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자동 할인됩니다. 요금 오르기 전에 신청해야 할인 적용 기간이 확 길어져요. 세 번째, 지역 에너지 포인트. 난방비 지원. 전기가스 사용 줄이면 포인트로 쌓이면서 다음 달 요금에서 바로 할인됩니다. 단, 이것도 무조건 사전 등록이 필요합니다. 지금 등록하면 다음 달부터 바로 할인 적용돼요. 정리하면요. 에너지 캐시백, 가스요금 사회배려 할인, 지역 에너지 포인트, 이 세 가지만 미리 신청하면 가구당 매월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자동 할인됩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. 요금 오르기 전에 세 가지만 등록 꼭 챙기세요.